자, 이번 학기 시작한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벌써 내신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신학기 시작할 때 내신 정말 잘 봐야 되겠다 그런 굳은 마음이 있었는데 막상 가까이 다가오니까 저 어떻게 공부해야 될지도 막연하고 공부해 놓은 것도 별로 없는 것 같고, 점차 시험 범위는 하나씩 나오는데 시험 범위는 또 너무 많고 어디서부터 어떻게 준비해야 될지 너무나 막연하고 막막하고 불안할 겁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시험이 삼 주 남은 이 시점에서 어떻게 공부를 해야 하는지, 내신을 대비함에 있어서 꼭 알아야 하는 것 한 가지와 그리고 이 삼 주 전, 이 주 전에 어떻게 공부를 해야 하는지 전체적인 계획을 잡아드릴 테니까 오늘 영상을 보시면 여러분들의 불안감, 초조함이 사라지게 될 겁니다. 일단 여러분들이 이 내신에서 반드시 알고 있어야 하는 것, 여러분들이 다 알고 있지만 간과하기 때문에 내신 대비할 때 이 부분에서 크게 구멍이 나는 것, 여러분들이 헛 노력을 하게 되는 것, 이게 무엇이냐? 내신의 출제자가 누군지 아는 것입니다. 내신 출제자 누굽니까? 학교 선생님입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 시험 문제를 출제하는 사람이 어떤 성향을 갖고 있고 어떤 문제를 주로 출제할지를 파악할 수 있다면 정말 효율적으로 효과적으로 공부를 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근데 그걸 모른다? 어떤 문제가 출제될지 전혀 예상할 수가 없다? 그러면 그쵸, 나의 노력과 에너지를 흩뿌릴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하나로 집중해서 최대한 효과적으로 공부를 하기 위해서는 출제자가 어떤 문제를 출제할지 예상을 해보는 겁니다. 그것부터 내신 공부는 시작입니다. 여러분들은 이 사실을 다 알고 있습니다. 학교 선생님께서 시험 문제를 출제한다는 것을. 근데 여러분들의 공부 행태를 보면 어때요? 인강으로 내신 강의를 듣는다거나 동네 학원에서 내신 특강을 듣는다거나 시중에 있는 내신 문제집들을 푼다거나 학교가 아니라 외부에 있는 자료들을 활용하는 경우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물론 조금의 도움이 되긴 하겠습니다만 여러분들이 쓰는 에너지, 시간, 노력에 비해서 거둬들일 수 있는 성과는 크지 않다는 거예요. 그래서 더 집중적으로 효율적으로 공부를 하기 위해서는 이 출제자를 집요하게 파고들어야 합니다. 출제자의 성향을 집요하게 파고들기 위해서 우리가 지금 이 삼 주 전, 이 주 전에 해야 될 게 뭘까요? 맞습니다. 족보를 확보하는 겁니다. 시험 족보. 내신 같은 경우에는 작년에 출제했던 시험지가 있을 겁니다. 그것들을 확보하는 것 가장 중요합니다. 작년 족보를 보면 어떤 문제가 출제되었는지, 어떤 성향의 문제가 주로 출제가 되는지 쉽게 파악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전년도, 그 전년도 확보할 수 있을 만큼의 시험 문제를 확보해서 그 문제들을 먼저 분석해 보는 것, 그것이 내신 공부의 첫 번째 단계입니다. 한 발 더 나아가서 작년에 이 선생님께서 같은 학년을 담당하지 않아서 그 범의 시험 문제를 내지 않았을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습니까? 이 선생님이 작년에 출제했던 다른 학년의 문제라도 한번 확인을 해볼 수 있다면 가장 좋습니다. 물론 그 부분은 여러분들의 시험 범위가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문제를 풀이한다거나 할 수는 없을 수 있겠지만 선생님의 출제 패턴 정도는 여러분들이 분석을 할 수 있어요. 아, 이 선생님은 그래프를 많이 출제하시는구나. 아, 이 선생님은 연도 물어보는 걸 많이 출제하시는구나. 아, 이 선생님은 부교재에 있는 문제를 조금씩 변형해서 출제하시는구나.
이런 식으로 담당 교과 선생님께서 어떤 방식으로 출제하는지 분석하는 것, 그것이 시험 삼 주 전 가장 먼저 여러분들이 해야 할 일입니다. 그 다음 해야 될 것은 뭘까요? 시험 범위에 해당되는 공부 자료들을 모으는 겁니다. 가장 먼저 뭐 있을까요? 저 교과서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수업을 충실히 들었다면 교과서에 뭐가 있을까요? 선생님 필기가 있습니다. 필기가 제대로 되어 있지 않다 그러면 자, 공부 잘하는 친구한테 가가지고 맛있는 거 하나 사주고 필기도 좀 옮겨 적으시고요. 또 필요한 거, 아직까지 안 사셨다면 해당하는 교과서의 자습서까지 구비를 하십시오. 자습서를 보시면 웬만한 선생님 필기 중복되는 것들 많을 거고 그 과목에 해당되는 내용에 대한 상세한 설명들이 수록되어 있을 거기 때문에 자습서까지 구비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또 뭐가 있어요? 추가적으로 부교재가 있고 프린트물을 주시는 선생님들도 계십니다. 그래서 이 교과서와 관련된 필기와 자습서, 그리고 추가적으로 선생님이 제시하시는 문제집과 프린트물, 이런 것들을 잘 정리를 해서 이 범위를 내가 다 공부하겠다라는 목표 분량으로 설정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또 한 가지 더 팁을 드리자면, 이 학교 선생님들께서 부교재로 수업은 진행되지 않지만 그죠, 선생님들께서 개인적으로 보시는 교사용 문제집이 있을 수 있어요. 선생님들이 수업 시간에 진도는 안 나갔지만 들고 오는 문제집이 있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런 문제들 있으시면 여러분들 눈여겨보셔야 돼요. 거기서 시험 문제가 출제되는 경우도 상당히 많습니다. 여러분들께 비밀을 알려드리면 이 출판사에서 교사용 문제집을 주면서 문제 디비를 선생님들께 제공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거든요. 자, 그러면 거기 선생님들도 조금씩 조금씩 변경해서 출제할 수 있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선생님들이 쓰시는 교사용 문제집이 뭐가 있는지 그런 것도 한번 눈여겨보시면 시험 대비하는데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 지금 삼 주 전부터 이 주 전, 일 주 전으로 가면 갈수록 여러분들은 초조해서 학교 수업 시간에 집중도 안 되고 다른 공부하느라 정신이 팔려 있을 수 있을 텐데, 시험 임박 기간이 되면 될수록 선생님들이 수업 시간에 이야기하는 내용들이 훨씬 더 중요해집니다. 왜냐하면 선생님들께서 본인도 사람인데 문제 출제하다가 다음날 수업에 들어왔어. 근데 그 부분이 진도를 나가. 그럼 선생님도 사람인지라 어쩔 수 없이 그 부분을 강조한다거나 더 집중적으로 수업을 하시게 될 겁니다. 그리고 다들 잠자거나 졸거나 다른 공부하고 있을 때 수업에 집중해서 들으면 선생님들이 그 학생들이 예뻐서라도 중요한 내용들 강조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좋은 정보를 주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험 임박 기간이 될수록 학교 수업 시간에 집중을 하셔라 라는 것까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리하면 어떻습니까? 그래서 족보 분석을 통해서 지난 시험에서 출제된 자료 또는 이 선생님께서 과거에 출제하셨던 시험 문제를 통해서 선생님 성향을 분석하고 어떤 문제가 나오는지 분석을 하신 다음에 출제될 수 있는 시험 범위들, 교과서 및 부교재, 프린트물, 참고서 이런 것들을 다 통폐합하셔서 내가 공부해야 할 될 범위다 라고 지정을 해두는 것, 그리고 플러스로 시험 임박 기간이 될수록 선생님의 수업에 집중하는 것, 이게 내신을 준비할 때 여러분들이 정말 많이 빠뜨리고 있지만 정말 중요한 것입니다.
이것만 여러분들이 제대로 한다고 해도 적어도 지난 시험에 비해서 평균 십 점 이상은 오를 수 있을 거라고 정말 확신을 합니다. 자, 그런 게 다 됐다면 이제 본격적으로 삼 주 전에는 어떤 공부를 해야 하는가 구체적인 계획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터디코드에서 내신 삼 주 계획이라고 해서 다른 영상을 업로드한 것들도 있는데, 자, 복잡하니까 핵심만 딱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학기 초부터 지금까지 진도 나간 국영수 사과에 대한 내용을 완벽하게 이해하는 거, 그게 지금 삼 주 전에 해야 할 공부입니다. 지금 급해 죽겠는데 내신이 코앞으로 다가왔는데 뭔 이해를 하고 있냐, 내신은 암기 아니냐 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할 텐데 저희가 누누이 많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내신은 암기가 맞기는 합니다. 근데 고등학교 내신은 공부해야 될 양이 너무나 많기 때문에 단순 암기로 접근해서 전체 분량을 암기하는 것은 거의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이 주 전, 삼 주 전에 막 미친 듯이 암기를 한다? 삼 주 후에는 까먹어요. 이게 장기 기억으로 넘어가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그 내용을 완벽하게 이해를 하셔야 되고요. 완벽하게 이해를 했다면, 그쵸, 시험 임박 기간 일 주 전, 이 주 전이 됐을 때 자연스럽게 상당수가 암기가 되어 있을 거기 때문에 삼 주 전에는 지금까지 진도 나간 분량에 대해서 전체적으로 쭉 훑어보시면서 내용 이해 안 되는 부분 다시 공부를 하고 완벽하게 이해하는 걸 목표로 공부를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적어도 그 모든 내용들, 문제들 일 회독 이상씩 하면서 내가 이해되지 않는 포인트가 있다면 그 부분을 집중적으로 공부를 해서 완벽하게 내가 서-, 누군가에게 설명할 수 있을 정도로 이해를 하는 것입니다. 자, 그렇게 삼 주차까지는 공부를 하시고 이 주 전이 되면 무슨 과목을 공부해야 될까요? 저 마찬가지로 국영, 수사, 과입니다. 삼 주차에 여러분들이 했었어야 하는 공부들 중에 혹시나 delay 된 게 있다. 자, 그런 것들은 하시고 이 주차 동안 또 새롭게 진도 나가는 범-, 범위가 조금 있을 겁니다. 거기에 대해서 마찬가지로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해 관점에서 공부를 하시고, 그래서 이때부터는 암기를 같이 본격적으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 세 번 다시 그 부분을 반복해서 보면서 내용 이해가 조금 부족했던 부분 다시 이해하고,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공부했던 내용들을 머릿속으로 저장하고 암기하는 훈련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암기법은 개인마다 다른 영역이기 때문에 뭐 쓰면서 외우든 암, 뭐 말하면서 외우든 빈칸 뚫어가면서 외우든 그런 것들은 여러분들의 맞는 스킬을 선택하시되, 일단 기본적으로 전체적인 내용을 쭉 보면서 이해를 한 것을 베이스로 암기를 시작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 다음 일 주 전이 되면 어떻습니까? 이때는 이해하고 말고 할 그런 여유가 없어요. 여러분들이 여-, 이해를 지금까지 제대로 안 해놨다고 한다고 한들 지금은 이해하기는 늦었습니다. 드립다 그냥 무작정 기계적으로 어떻게든 양치기, 초치기, 벼락치기를 하셔서 암기하는 게 시험 일 주 전 전략입니다. 자, 이때는 그죠? 국영수사과 외에 다른 과목들도 해야겠죠. 그죠? 이때 계획은 어떻게 세우느냐? 시험 시간표 역순으로 공부 계획을 세우는 겁니다. 마지막에 시험 보는 과목을 제일 먼저 공부하고요. 가장 먼저 시험 치는 과목을 가장 나중에 공부를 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첫 번째 날이 수학 시험이고 두 번째 날이 영어 시험이고 세 번째 날에 국어 시험이다. 그러면 국어 공부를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영어 공부를 하고 수학 공부를 하는 겁니다. 시험 임박 기간에 갈수록 그쵸, 바로 전날 시험 치는 과목을 공부를 할 수 있게끔 그런 식으로 계획을 세우시고 시험 기간에는 당연히 다음날 시험 볼 과목을 공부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주 전, 삼 주 전에 계속 국영수사과 공부하라고 했는데 다른 과목도 중요하지 않습니까? 라고 여러분들이 말씀을 하실 텐데 다른 과목도 물론 중요합니다. 그렇지만 실제 입시에서 국영수사과의 반영 비율이 훨씬 더 높기 때문에 그 과목에 우선순위를 두는 거고요. 그 과목들을 다 기본적으로 마스터한 이후에 우선순위가 떨어지는 예체능 과목을 공부하시면 되겠습니다. 시험 일 주 전 그리고 시험 기간에도 마찬가지예요. 여기에 대해서는 제가 시험 임박했을 때 다시 한번 강조하는 영상 업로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내신을 준비하는 데 있어서 반드시 알아야 할 것. 내신 출제자는 학교 선생님이다. 학교 선생님이 어떤 문제를 출제할지 분석하는 것이 가장 우선 과제다라는 거. 그것만 여러분들이 안다고 하더라도 그쵸, 여러분들의 공부 노력은 예전보다 훨씬 더 높은 효율로 성과로 돌아오게 될 겁니다. 여기에 여러분들이 삼 주 전, 이 주 전에 이해 베이스로 공부를 하시고 그 다음에 집중적인 암기를 한다면 여러분들은 지난 내신보다 훨씬 더 좋은 결과를 얻으실 수 있으니까 그쵸? 오늘 제가 설명드린 내용 참고하셔서 내신 전략을 잘 수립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국영수 내신 공부법, 어떻게 암기를 해야 하는가, 어떤 내용을 중심적으로 암기를 해야 효율적으로 암기를 할 수 있는가에 대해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내신 여러분들 성공적인 시험이 되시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